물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여보세요.
물 마셔요.
물 좀, 아니 마시라고.
물 마셔요.
아니, 물 마셔.
아니.
아니 마시라고.
우리, 아, 나는 괜찮은데 뭐.
아, 마셔. Thank you.
아, 야. 뭐, 몰라.
섹시 아니야, 알죠.
엄마.
외국 사람 섹시야마.
아, 예. <laughs> 아니, oh, you are speaking Korean? Oh, really? Oh, thanks. I mean, listen too. Yeah, good trip.
섹시야마라고 하잖아.
아, 화장실 갔다 올게.
야, 일로.
그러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셀카도 네, 당연하죠.
응원해 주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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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어머니 기분 좋으시겠어요. 또 많이 알아보셔가지고.
아, 근데 나는 솔직히 마음은 아들 때문에 내가 목표가 아니야. 항상 아들이 먼저라고 생각을 해서 어디 이렇게 가면은 예를 들어서 식당을 가면은 본인 아들을 못 만나니까 어머니 사인이라도 주세요. 그러면 절대 안 해. 내가 뭔데? 아니야, 그거는. 그러니까 부모라도 그런 거를 착각을 하면 안 돼. 엄마가 있어서 그런 거다. 아니야. 아들이 있으면서 또 그런 거야. 부모라는 게. 부모라고 나타나면 안 돼. 난 나타나는 것도 솔직히 아니야. 직전이야, 나는 항상.